네, 안녕하세요.
네, Ten10 선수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우리 챌린저스 가족 여러분들께 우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Ten10 닉네임을 쓰고 있는 강준이라고 합니다.
네.
야.
오늘 굉장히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줬었습니다. 뭐 사실 탈론 장인이다라는 이야기가 오고 갔었는데 Ten10 선수에게 탈론이란 어떤 의미의 챔피언입니까?
아, 탈론으로 치면은 제가 처음으로 챌린저 찍을 때 썼던 챔피언이라 조금 정이 많이 가는 챔피언이긴 해요.
오, 챌린저 처음 찍을 때.
와. 예.
그럼 인상 깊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팀 게임에서 미드 탈론을 쓰기는 정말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연습할 때도 종종 꺼내던 픽이었나요? 성과는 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.
연습할 때는 진짜 가끔씩 조커 카드로 준비하긴 했고요.
네.
스크림 성적은 비밀로 하겠습니다.
아.
아, 네.
<laughs>
오,
혹시 Ten10 선수 어제 젠지가 탈론 유미 상대로 진 거는 좀 의식하고 뽑은 건 아닌가요?
<laughs> 네.
아.
아, 그것까지는 생각 안 하고 있었어요.
그냥
네.
오.
그냥 우리는 준비된 길을 갔을 뿐.
그렇죠.
음.
뭐 지난 경기와는 상관이 없었다라고 하고 많은 팬들이 질문 주시는 것은 이제 몇 년생이세요?
아, 네.
뭐 질문도 있고요.
아, 저 01년생입니다.
01년생.
음.
네.
오. 그리고 또 한 번의 질문, 텐텐은 어떤 의미냐? 텐텐이라는 아이디의 의미를 좀 여쭤보시는 분도 있네요.
아, 그냥 옛날에 닉네임 지을 때 좀 그 영어랑 숫자랑 좀 합쳐봤는데
어.
네.
one하고 1 막 이런 식으로 합쳐봤는데
네.
어.
텐텐이 좀 예뻐서 그렇게 짓게 됐어요.
어.
아, 무슨
어.
별 의미는 없습니다. <laughs>
영양제하고 관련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거 있었는데 그건 전혀 상관이 없는 <laughs> 내용이죠. 예.
네, 그런 질문을 좀 많이 받긴 하는데 그 생각하고 지은 건 아니에요.
저도 그
예, 뭐,
네.
아, 그런가요?
생각했어요.
나올 수 있잖아요. 나도 아이디 바꿀 거예요. 막 노마 이런 걸로 막 하고 막, 네, 바카 이런 걸로 바꾸고, 예.
네, 저도 그 생각했어요. 아, 그렇습니다.
네.
아, 그래서 오늘 리브 샌드박스의 경기력까지 포함해서 어제 오늘 왜 이렇게 잘하죠? 리브 샌드박스가 연습할 때는 성적이 좀 안 좋았나요? 너무 잘하는데요.
저희는 이제 연습할 때 좀 저희가 게임 들어가기 전에 이거는 하고 가자 한 걸로 연습해서 스크림 성적은 신경 안 쓰고 있었어요.
음,
와.
대회 때 보여준다 생각하면 돼서.
이야.
연막작전, 와, 잘 통하고 있습니다.
예.
의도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연막작전.
네.
<laughs> 네.
Ten10 선수를 이제 딱 두 대회를 봤을 때 AD mid를 선호하는 것 같은데 메이지에 대한 자신감도 어느 정도 있나요, Ten10 선수?
네, 메이지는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곧 나올 것 같은데 그것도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오, 메이지 역시도 이제 뭐 선보일 준비가 끝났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, 자, 리브샌드박스 좀 새롭게 리빌딩이 되면서 굉장히 팀 내의 멤버들이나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. 우리 팀의 강점이라고 한다면 어떤 걸 좀 뽑아줄 수 있을까요?
저희 팀의 강점은 팀 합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냥 뭐 선수마다 개개인 능력치가 좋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달려서 우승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.
단장님께서 잘해주시나요?
아, 엄청 잘해주시죠.
<laughs>
<laughs>
단장님께 바라는 점이 있다면, 네, 이 자리를 빌어서.
어, 다 해주셔서 바라는 건 없습니다.
와우.
오, 100점 만점의 대답이 아닌가요?
정현 단장님 되게 무섭게 하는 거 아니에요?
네. 그럴진 않겠죠. 이미 충분하다라고 보여집니다.
<laughs> 네. 자, 끝으로 우리 Ten10 선수 정말 오늘 멋진 활약 보여주셨는데 우리 팬분들께 끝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저희 많은 픽 준비하고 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요. 열심히 해서 우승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우승까지. 자, 방금 말씀주신 그 목표를 이번 시즌 내에 꼭 이룰 수 있도록 앞으로도 또 다양한 픽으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